안녕하세요. 도산 고재현 대리입니다. ES 차량 도어 잠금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메뉴를 누르시고 앞에 화면에서 설정으로 가주세요. 옆에 보이시는 차량 칸으로 가신 후에 선택을 해주시고 맨 위에 도어 잠금 설정을 눌러주신 후에 아래 보이시는 리모컨 키 2회 누름 잠금 해제를 처음에는 이렇게 켜져 있습니다. 끄기로 하시면 리모컨으로 한 번만 오픈하셔도 전체 도어가 열리고요. 켜주시면 한 번 누르면 운전석만 열리고 두 번 누르면 전체가 개폐되는 설정을 할 수가 있으십니다.